지금 현재 천연대리석 상판입니다. 이렇게 지금 천연대리석 상판이 다 깨졌습니다. 여기까지 다 철거를 한 뒤에 인조대리석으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이쪽은 코너 멍장으로 이제 상판이 좀 이제 휘어내릴 수 있으니까 이제 저희가 임의적으로 대를 만들어서 이 보강대를 대주려고 하는 겁니다. 오, 딱 맞아.
내가 사선으로 잘랐거든.
정확합니다. 정확해, 사이즈. 오케이.
접니다, 저.
자, 교체를 하니까 이런 분위기예요. 그리고 이제 이쪽, 그리고 이쪽 접합 작업을 하고 싱크볼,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실리콘 작업 하면 작업이 끝납니다.